딴 데는 다시 그쪽에 올라가서 보자, 정민아. 그럼. 아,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 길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 산도 길이고 물도 길인데 산과 산, 물과 물이 서로 돌아고 내 나라의 금강산을 가는데 반세기 넘게 기다리던 사람들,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앞다투어 길을 나서는구나.
일로 올라가신 대로.
참 이름도 개골산, 봉래산, 풍악산, 철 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 보라, 저 비로봉이 거느린 일만 이천 몇 뿌리, 우주 만물의 형상이 여기서 빚고 여기서 태어났구나. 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은구슬 꽃구슬이구나. 소나무 잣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 구령폭포 천둥소리 다친 세월을 밟는다. 그렇구나. 금강산이 일러주는 길은 하나. 한 핏줄 칭칭 동여매는 이 길 두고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 분단도 가고 철조망도 가고 형가 아우 겨누던 촌뿌리도 가고 손에 손에 삽과 팽 들고 평화의 씨앗 자유의 씨앗 뿌리고 웃음 웃음 찬사의 노래를.
간식으로 횡성과
그래서 사무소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의료원, 명주예술마당, 그 다음에 그 명지동, 그 다음에 그 그래요. 감각의 눈을 뜨면 신비하고 아름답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신비하고 아름답습니다. 존재를 깨우치면 강릉 해랑중학교, 그래요. 해랑중학교 그 운동장 교실 앞 신사임당 동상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은 구름이 잔뜩 낀 가운데 비가 이슬비가 이슬비인가? 비가 간간이 내리는 가운데 그 강릉야행 문화 천년관화 강릉 도호부의 그 야행 축제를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이고, 예, 다 돌아보고 사무소까지 들어가는 길에 있습니다. 번쩍거리고 그리고 시끌벅적한 그런 분위기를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문화라는 그, 어, 인간의 정신이 녹아있는 현장을 다 돌아보았습니다. 내가 구경하는 사람이고 나를 구경하고 밖을 구경하고 안을 구경하고 안과 밖이 동시에 구경하는 눈이 떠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완성, 완전해졌습니다. 중생 불내버립니다. 옛날 중앙초등학교 그 운동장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릉여자중학교를 지나서 강릉여자중학교가 해랑중학교로 변하면서 남녀공학으로 변했죠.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중앙초등학교, 중앙초등학교 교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걷기 돌아보면 제대로 고개를 좌로나 우로 흔들지 않고 눈동자도 돌리지 않고 발걸음에 몸무게를 정확하게 알면서 사무소까지 갑니다. 걷기 돌아보면 몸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머리에 떨어지는 빗방울의 느낌을 아는 것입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다리가 움직이면서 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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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흔들리는 것도 압니다. 집까지는, 사무실까지는 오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뛰어갈 수도 있지만 뛰어가지 않습니다. 뛰어가면서도 의식할 수 있으면 대단한 거죠. 이제 나는 대단한 사람이 되었다, 안 되었다, 되었지. 어마어마한 오늘 강릉야행, 응? 야행 모두 다 내가 다 영상 하나하나가 스테디셀러다. 왜? 모든 문화를 담았기 때문에, 정신을 담았기 때문에. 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입니다. 사무소에서 출발해서 남문동, 명주동, 용강동은 못 갔지. 홍제동, 해랑중학교 강릉 야행을 풀 전체적으로 모두 영상에 담았습니다. 이상입니다.